앞으로 안 가죠. 왜 앞으로 안 가죠? 왜 앞으로 안 가지냐고. 왜 안 가죠? 가지는구나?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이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상자? 이거 new game 해야 돼? New game 맞죠? New game 맞는 거죠, 여러분? 어, 저 안 놀랍니다. 안 놀랄 거예요. 오늘 안 놀, 안 놀라본다. 난 용감하지. 줄였나? 오, 어디로 가야 돼요? 안 열려. 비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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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개 싫다, 진짜. 비번. 비번이 뭔데? 초, 초핑 노빨? 초핑 노빨? 아, 왜 열려? 영상 나. 여기 있나, 그럼? 어, 이거 비디오, 오, yes. 찾았어. 여기 넣는 거구나. 그렇지, 난 똑똑해. 어. 안녕하세요? Playtime. 팔. 어, 그래, 이, 그래서 이거를, 오, 오, 쉣. 최첨단이네, 이거. 오! Hello? 여기로 가? 아, 진짜. 저 안 움직이죠? 오케이. 안 움직이겠죠? 또 저기에다가 갖다 대는 건가? 아, 이. 어? 뭔데? 오. 어. 뭐야? 아이템이 들어온 건가? 어, 들어왔어. 쉣. 그럼 이제 여기가 열리겠구나. 아닌데? 이렇게 그냥 이러고 있, 있으면 되는 건가? 슥, 슥, 슥 해서 이걸 어떻게, 어디에 하라고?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 상태에서 어떻게. 오, 됐다. 된 거야? 어. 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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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해야 되는 건가? 오케이, 대충 뭔지 알아. 응? 응?
아, 이렇게 걸쳐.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기둥이 하나 더 있다고? 이건가? 어! 어. 뭐야, 없어졌어. 뭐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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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졌다. 대박. Wow, fantastic. 그러네요. 어. 문이 열립니다. 아, 진짜. 아, 깜짝. 그래. 와, 씨! 아, 잠깐. 아, 잠깐. 아, 씨. 가, 가. 아, 오! 드디어 좀 넓으니까 안 무섭다. 그쵸? 큐브를 찾으라고. 뭐 하는 거지, 이거? 큐브. 누가 봐도 너. 오, yes. 큐브를 그럼 여기로 가서 더 찾는 거야? 어, 뭐야? 어, 저, 저 안 볼래. 어, 여기 있다. 개꿀? Somebody help me. Help me. Help me. 여기 넣고, 여기 넣고, 아닌 것 같고, 빨간색 안 보이는데? 뭐가 더 안 보임. 어, 진짜로. 여기 아니야. 어디로 가? 길이 없... 아, 없는디. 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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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디. 이, 아, 이쪽 서랍? 없는디. 아, 저기 있다. 어, 찾았다. 찾, 찾았, 찾, 아, 이거, 야, 아닌데. 저것만 건져서. 일로와, 이 새끼야. 오, yes. 오케이. 아우. 한 개 더 있지 않아, 근데? 몇 개만 모았지? 어. 한 개 더 있어야 되잖아. <clears throat> 빛나는 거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요. 그런 거 같아 봐요. 하나 왼쪽 위에 있다고? 저거다. 아니, 근데 저거 손인데? 저기 있다. 오, 예. 오, 나 개잘 찾음. 레전드. 오케이. 이제 다시 어떻게 위로 올라가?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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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와우! 빛이 난다. 그래, 저게 그 손이잖아. 오, 알아서 갖고 와주네. 첨단 기술. 오. 오, 그래, 나도 드디어 손 두 짝을 얻었다.
아니, 좀 주는 김에 여기까지 주면 안 되냐? 아니, 그거 얼마나 된다고. 아니, 씨, 그거 얼마나 된다고 그거를 굳이 또 내려가게 하네. 쓱, 쓱. 오, 처, 최첨단이다, 최첨단. 아, 진짜. 어디까지 가? 아, 뭐야. 어. 오, 개빨라. 오! 뭐야, 뭐 어쩌라고. 열어. 열어. 뭐야? 뭔데? 여기야? 아닌 것 같은데? 어디로 가? 어디야? 너로구나. 그래, 너야. 핫. <clears throat> 여기로 갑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또 왼쪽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너를 딱 누릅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땡겨가서, 어? 안녕? 내 손하고 마주쳤어. 어, 쉣. 아우. 한쪽만 누르시고 요렇게. 오, yes. 오, 나 천재다. 오, 왜 자동으로 가? 왜 자동으로? 나 안 갈래! 안 갈 거야. 어! 아, 아! 아, 왜 자동으로 가? 아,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야, 아! 어! 어, 쉣! 아! 아! 아, 씨! 아, 왜 그래, 계속. 그만해. 끝났죠? 어! 언제 끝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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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어떡해? 어! 어! 당겨! 아, 아, 여기 손잡이가 이렇게 치니, 오, 쉣. 어, 이 손 만능이네. 안 되는 게 없구만. 어, 나 이거, 이거 실제로 갖고 싶다. 이거 얼마임? 어, 쉣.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땡겨. 어, 이 기둥이 있다는 건, 아, 진화했다. 성장했다. Nope. 아, 이거 아니지. 어, 오케이. 근데 왜 기둥이 두 개야?
왼쪽 봐봐, 왼쪽. 왼쪽, 왼쪽 뭐야?
잠깐만, 화면이 안 틀어졌어, 유튜브. 아, 됐다.
아, 오케이. 왼쪽 봐봐.
오케이, 됐어.
거기서 거기 쪽을 인, 연, 연결해두는 게 아니라 다시 돌아서 저거 연결해놔.
응.
저쪽 끝쪽으로. 끝쪽 아니 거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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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리. 오케이, 다리.
어? 아, 다리를 그쪽에다 연결을 해놔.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내가 맞았네.
아니 너가 말하는 뭔 개소리야.
오케이. 이 다음에. 이 다음에.
거기서 연결을 하고 점프로 지나가는 거야.
아, 점프가 돼?
어, 점프 돼. 못하는 애들은 못하긴 하는데.
저기를 점프해?
아, 점프.
점프해?
가. 어.
쓱.
아.
아니 점프를
아니 그 그 그 딱 거기 정면에서 뛰는 거야. 정면에서.
정면에서 점프를 하라고 그냥?
아니 어, 그니까 어, 거기서 점프. shift 누르면서.
어, 어, 씨. 오케이, 이제, 이제, 이제 성공한다 진짜.
니 답답하다고 심하게 나가잖아. 한 백 명 나간다 이상한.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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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 드디어.
드디어 됐어. 봤지? 됐어.
어 편안해. 어 드디어 아 슈트가 드디어 성공을 했어.
이제 어떡해? 이제 어떡해?
아 이제 어떻게? 점프를 하고 이제 오른쪽 먼저 두르고 이제 팔자로 왼쪽을.
오른쪽이면 네.
아니 오른쪽. 아니 저기 거기는 왼쪽 먼저야. <laughs>
잠깐만, 왼쪽이 어디였지? 아, 그래, 여기가 오른쪽이지.
거, 그 오른쪽 이렇게 오른쪽. 아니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그래 그렇게 들어가서 팔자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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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아니 거기로 가지 말고 연결해. 앞으로 가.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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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지 말라고 돌지 말라고.
오케이. 자, 여기서 쭉.
아니 들어가 쭉 가 앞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들어가. 왼쪽으로. 아니 오른쪽으로 말고. 어, 그래 그쪽 왼쪽으로.
이렇게.
아니 거기 떨어지지 말고 떨어지지 말고. 아니 거기 하지 말고 그쪽 왼쪽.
아니, 그건 아, 아 여기.
어 그래 그렇게 해서 지나.
이렇게. 아, 아.
아, 왼쪽. 아니 그쪽 그쪽 말고 왜 연결했어? 왜 연결했어? 아니 왜 연결했냐고.
여기로?
아니 왜 연결했냐고 그렇게. 아니 아, 아래 다리 안 보여 오른쪽에? 아니 오른쪽.
아.
다리 안 보이냐고.
오케이. 아.
갈 수 있어. 쭉 계속 가다 보면 가지거든.
오케이.
아니 거기 연결해야지.
오케이.
어떻게? 좋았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안녕히 가세요.
나갈게요.
네, 수고하세요. 아! 드디어 성공했다. 아, 거참. 아, 나 잘하는 듯. 너니? 어. 어? 어? 깬 거야? 나가면 돼? 저기로 가라고? 나 죽으라는 건데? 난 이제 무서워서 못 가. 여기로 가? 아! 아, 씨발! 어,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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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씨발! 어, 씨발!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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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어, 아, 잠깐만! 아, 씨발! 아, 씨발! 어, 뭐 어떡해? 어, 어, 씨, 안녕하세요? 뭐 어쩌라고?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씨발! 지금 또 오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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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꺼져, 씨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깜빡이 좀 켜고! 아, 잠깐만! 아, 아, 앉는 게 아니라. 아, 저거 어떡해? 이거 바, 그냥, 그냥, 따, 따돌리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자꾸 다치냐고! 그만 닫아봐! 야! 아우. 야, 씨발! 진짜. 인형이 나온다면 여긴데요? 여기로 들어가라고? 여기가 열려? 이, 걔가 나오면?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오케이, 해봅시다. 근데 이 이후엔 얘가 안, 안 들어오겠지? 바로 열려라. 열려라, 참깨. 안 열려, 왜? 계속 있어야 돼, 저 앞에? 이거, 나, 언제 나와, 얘? 안 나오는데요? 아, 허기워기가 나타나? 아. 더 가야 돼?
더 가야 돼? 와! 아, 진짜 개 무섭다. 족같다, 진짜. 왜 가까이 와, 야. 그리고 이 안으로 안 들어오지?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왜 어두워졌어, 갑자기? 이 안으로 안 들어오죠? 이대로 쭉 가면 깨는 거야? 이 안으로 안 들어오니까 다행이네, 그래도. 어. 어, 씨발년아! 어, 씨발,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쉣. 아, 누가 안 나온다고 했는데, 아까. 벨트 있는 곳만 가, 골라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대충 그래도 이제, 어? 쌉고수가 됐군. 어디까지 가야 돼? 안 나와, 너. 아까 이쯤에서 나왔잖아. 너 왜 안 나오냐? 들어가고, 오른쪽 상자, 오케이. 더 가까이 가야 돼? 그러네요. 어, 그러네요. 예, 그렇군요. 정말 대박이에요. 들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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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오른쪽? 막혔네? 막, 막혔, 저기서 또 나오, 아, 여기로구나. 아, 여기로구나. 여기로구나. 이 멍청한 허기워기 녀석. 여기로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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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였어. 어, 뭐야? 어? 빠지는 거, 아, 어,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맞겠지? 여기로구나. 여기로구나. 이제 깼구나. 클리어! 아니네, 아직. 여기로, 여기로구나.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가는 거야. 에이씨. 채팅을 볼 수가 없어요. 난 무서워서. 그냥 아무데나 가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 좋아. 뭔가 여기로, 아니야. 여긴 아닌 것 같아. 여기 맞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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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clears throat> 좋아, 좋아. 이제 완벽해, 완벽해. 난 깼어, 깼어. 딱, 어, 삼특컷이지. 이런 건. 보통은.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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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나 근데 아까 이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몰랐는데? 어, 아! 아, 왜 들어! 오케이. 여기까지는 알았어. 여기까지는 알았어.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까지 알았어. 여기 들어가는 것까지 알았어. 여기서 들어가는 것까지 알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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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그래서 그냥 가면 되는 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래서 빠지면 되는 거 알겠고, 알겠고, 알겠고. 여기는 그냥 왜, 왜 달리는 게 안, 달리는 거 맞죠, 지금? 그래, 아까, 아까 여기까지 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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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 여기서, 그래서 돌, 어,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 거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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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고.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서, 여기서 앉아, 앉아서, 앉아서. 여기서 어디로 가, 여기서. 어디로 가, 어, 어, 어. 어! 여기서 어떻게, 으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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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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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사랑한 거 알지? 알, 알 거야? 형 알 거야? 난 몰라. 왜 안 가죠? 왜 안 가죠? 앞으로 안 가죠? 왜 앞으로 안 가죠? 왜 앞으로 안 가지냐고? 왜 안 가죠? 가지는구나? 어떻게 해요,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이제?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상자? 아! 아! 씨발! 이제 한 번에 거기까지 가뿐하게 가지, 가뿐하게. 가뿐, 가뿐하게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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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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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이제 가뿐하게 가지, 가뿐하게. 한 번, 한 번 갔던 길이면 완벽하게 외운다는 사실이 아니야. 아, 맞다, 여기였지. 외운 겁니다. 완벽하게. 그리고 여기서 여기 들어가고, 여기서 쭉 달려. 여기서 가는 대로, 가는 대로, 가는 대로, 가는 대로. 그래서 계속 쭉 가, 쭉 가. 쭉 가고, 쭉 가고, 쭉 가고. 그래서 틀고, 틀고, 틀고. 아, 왜 여기서 나와, 씨발! 여기가 아니었나? 여기가 아니었나? 어, 아까, 아까, 여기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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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빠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가고, 여기로 쭉 가고, 쭉 가고, 쭉 가고. 다음에 여기로 가고, 어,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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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또 잘못 갈 뻔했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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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쉬치야, 좀 여기라고. 여기서 트롤로, 트롤로 내려가고, 그럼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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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어, 여기서, 여기서 아까 어떻게 했지? 나 아까 여기서 어떻게 했지? 기억이 안 나요. 야, 야, 아, 맞다. 여기 열리는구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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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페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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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왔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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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상자. 상자 어딨어? 여기. 여기. 어. 와, 깜짝이야. 어, 안녕. 잘 가. 미안해. 잘 가. 어, 가. 그래. 꺼져, 씨. 된가? 어, 어. 내 팔 왜 이래? 어, 됐다. 여기로, 여기로 가? 뭐야? 어, 야, 얘, 얘가 더 무섭게 생겼어. 이거 열어? 어! 아무 일도 없지?
You opened my case.
뭐야, 검의 화면이. 어, yes. 끝났네요. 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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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아, 나중에 투가 나온다는 말이 있긴 한데 그거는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 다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